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아, 지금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상황, 어, 초비상 상태입니다. 어, 여야 다 그렇고요. 어, 지금 나와 있는 뉴스들 헤드라인만 보더라도요, 그야말로 평상시에 이런 거 하나만 터져도 어, 나라가 발칵 뒤집어질 그런 상황들인데요. 커지는 쌍탄핵 가능성, 야권 문형배 이미선 임기도 육 개월 늘릴 태세. 물론 저들의 희망사항이지만 뭐 쉽게 안 됩니다. 어, 쌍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한덕수 총리와 어, 최상목 어, 부총리를 동시에 탄핵하는 겁니다. 자, 야권 총탄핵 대비, 총탄핵이라고 하는 것은요, 국무위원 전체를 다 날려버리는 겁니다. 다. 그러니까 뭐, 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 대행도 없고 장관도 아무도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자, 이, 이런 것을 과연 할 것인가? 이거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역, 여론의 역풍, 어, 맞아가지고 아마 비명횡사할 수도 있어요. 어, 이것 때문에 완전 쫄딱 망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어쨌거나 저걸 지금 저들이 에, 만지작거리고 있고 애드발론을 띄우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죠. 자, 현재 국민의힘 사이드에서는요, 국무회의가 아, 이게 무력화되면 안 된다. 어, 지금 현재 이 정부 조직법에 따르면은 대통령령으로, 어, 이걸 이제 바꿀 수가 있는데요. 현재 과반 출석이 되어야 국무회의가 의, 의결 정족수가 됩니다. 그거를 두 명만 출석해도 이게 의결 정족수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긴급하게 바꾸자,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어, 이제 이것 때문에 아, 봐라 말이야, 이재명 저렇게 자, 이제 까불어, 어, 쳐도, 어, 한 방에 이제 잡을 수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특히 우파 유튜버들 그렇게 말이 많았죠. 그런데 이, 이거는요, 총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명도 남겨놓지 않는 걸 말합니다. 다 날려버리는 걸 말해요. 그러면 두 명이고 뭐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진짜로 이들이 이걸 하느냐라는 것은, 어, 이제 가봐야 되겠죠. 이 변수는 여론입니다. 여론이 압도적으로 이거를 반대하면 이들이 못할 겁니다. 음, 가령 이거는 그야말로 폭거고 이거야말로 내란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은 우리 국민들이 에, 총탄핵 안 돼! 에, 팔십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들이 못합니다. 자, 민주 한 대행은 헌법재판관 지명 권한 없다. 법 개정안 발의. 자, 이럴 경우에 한덕수 대행이 이걸 이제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잖아요. 기묘한 상황입니다. 한덕수 총리를 탄핵한다라고 지금 칼을 겨누면서 또 이걸 던지는 겁니다. 뭐 국회에서는 통과되겠죠. 뭐 의석이, 의석이 워낙 많으니까 저쪽이요. 그러면 한덕수 총리에게 이제 그게 가는 겁니다. 거부권을 할 수 있는 위치에서 있죠. 당연히 거부권 행사해야죠. 자, 그럴 때 저들은 이제 비로소 한덕수 총리를 탄핵할 겁니다. 그때는. 어, 요걸 갖고 이제 떠보는 겁니다. 한덕수 네가 과연 어떤 입장인지를 떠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재명 지금 대한민국 혼란 원인은 한덕수 최상목이다. 책임 묻겠다. 자, 이재명이가 이제 다급한 겁니다. 똥줄 탄다. 어, 난리 났다. 에, 궁지 몰렸다. 어, 초읽기 몰렸다. 이런 상황이죠. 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시간은 째각째각 가고 있고요. 어, 십팔 일 지나게 되면 어떻게 상황이 뒤집어질지 본인도 예측 불가능합니다. 여야 모두가 지금 오리무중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현재 내부 상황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은 그게 뭐 이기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조기에, 조기도 아닙니다. 지금 당장 어떤 그 판결을 하는 게 좋겠죠. 자, 지금 막 속보가 하나 떴는데요. 어, 민주 이재명 한덕수의 회동 제안, 한동훈, 아, 한동훈이 아니고 한덕수 응답 없어. 에, 기사 이게 막 뜬 속보라서 내용은 없습니다. 제목만 있는 거고요. 중앙일보고요. 요거는 연합뉴스입니다. 똑같습니다. 제목도 똑같네요. 이재명 한덕수 회동 제안, 어, 한덕수 어, 권한대행 응답 없어. 여기 역시도 내용이 없습니다. 자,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 그야말로 이제 다급 그 자체입니다. 다급 그 자체. 비명 어, 지르고 있는 게 지금 들리죠? 워낙 그 비명 소리가 커서 어, 멀리 있는 여기도 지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어, 보기에 따라서는 이재명이가 한덕수 총리의 칼을 겨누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너 탄핵한다. 내 말 안 들으면 너 죽인다 이거잖아요. 어, 그래 놓고 지금 만나자라고 하니까 이거는 완전히 에, 공갈 협박이죠. 공갈 협박. 에, 이런 쪽에 특화된 정당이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런 정당은 위헌 정당 어, 심판 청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날려버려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날리고 나서 어, 어떻게든 총선을 다시 치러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이 탄핵권을 국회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요. 이 국회가 갖고 있는 탄핵권은 여기 정부 기관 중에 여기에 해당이 안 되는 데가 없습니다. 이들은 심지어는요, 어, 국회의원 탄핵만 못한다 뿐이지 그거는 자기들끼리 국회의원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는 어떤 다른 어, 그 징계 장치가 있죠. 근데 그것만 없다 뿐이지 탄핵 못하는 데가 없습니다. 대통령부터 심지어는 판사들도 탄핵할 수 있고요. 대법원장도 백오십일 석이면 날릴 수가 있어요. 그냥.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거기도 다 날릴 수가 있어. 제가 지금 듣기로는요, 여차지 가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날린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세 명을 날린다라고 하더라고. 여기서 말하는 세 명은 누구, 누굽니까? 이 사람이잖아요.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이들도 날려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헌재가 그냥 어, 개점 휴업 상태가 되겠죠. 어, 무중력 공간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그 해버리면은 이재명에게도 좋은 건 없어요. 그러면 이재명도 대통령을 아웃시키고 조기 대선으로 가야 되는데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상태야. 그러면은 서로 간에 그냥 어, 교착 상태로 뭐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로 나라가 난리 나겠죠. 그야말로 장외 집회 전쟁 벌어지고 뭐 그야말로 거대한 여론 내전이 이제 벌어지겠죠. 진짜로 총칼 들고 싸우는 것은 뭐 아닐 겁니다만 아무튼 그런 상황이 이제 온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재명의 현재 상황을 이거 뉴스 헤드라인만 보더라도 다 알 수 있겠죠. 얼마나 지금 똥줄 타는지 다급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댓글 좀 볼까요? 어, 또 한덕수 총리 협박하려고 이재명 속 보이는 짓 그만해라. 감방에 갈 때까지 좀 가만히 있어라. <laughs> 이런 게 있고요. 어, 웃기는 짬뽕 이재명. 말도 안 되는 탄핵해놓고 회담을 제의한다. 지나가던 개도 웃겠다. 탄핵한다면서 왜 만나냐? 윤, 윤 대통령 복귀할까봐 두려워 미쳐 날뛰는구만. 윤통 복귀해서 반국가 세력 척결, 부정선거 조사합시다. 마은혁 임명하라고 협박질 하려고 국민들은 다 안다. 이 뭐 바로 답이 다 나오네요. 예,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놈하고 만날 이유가 없지. 왜 협박하려고. 이게 제가 따로 어디게 모아서 읽어드린 게 아니고요. 여기 이제 연합뉴스에 나오는 여기 댓글입니다. 여기 다 그렇게 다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대화할 가치가 없는 이재명 어, 한 대행님 굳건하게 지금처럼 움직여 주십시오. 여기 계속 나와 있잖아요. 전부 다 어? 어, 여기 이재명을 이렇게 비판하는 목소리입니다. 순공감순을 제가 아까 읽어드렸죠. 여기 그대로잖아요. 제가 여기 따로 이렇게 편집한 것도 아닙니다. 그대로 다 나온다니까요. 이재명에 대한 여론이 어떤지 아시겠죠? 지금 막 오른 기사이기 때문에 아직은 찬반 숫자가 크지 않지만 이게 나중에 찬반 숫자가 엄청나게 커지겠네요. 이 뉴스는. 자, 이렇고요. 자, 또 다른 뉴스 여기 중앙일보 기사에 딸린 또 댓글 한번 볼까요? 어, 여기도 뭐 비슷할 겁니다. 여기도 순공감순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빨갱이와의 타협은 없다. 이재명 궁지 몰린 놈. 어? 맛 좀 봐라. 아주 지가 대통령인 줄 아는구나. 전과 사범 범죄자랑 회동을 왜 해야 돼? 이런 게 있고요. 에, 이게 쉽게 말해 학폭 같은 것이다. 더불 공산당은 가해자, 정부는 피해자. 지들이 괴롭히고 또 만나는 것도 협박하네. 계속 지들 원하는 걸 계속 달라 하고 안 주면 어, 몸조심하라고 협박을 하지. 국민들이 왜 니네 편 안 드는지 이제 알겠지? 예? 예, 이건 누가 봐도 니들이 빌런, 어, 악당들이다. 어, 더군다나 국민들의 삶과 직결된 나라 일을 니들같이 한심한 작자들이 예, 감당할 수 있겠나? 천불이 난다. 이런 거 있고요. 자, 대부분 똑같습니다. 에, 조선일보는 뭐 당연히 이제 여기는 이재명을 이제 맹폭하는 댓글이겠죠. 여기도 어, 찬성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범죄당 대표를 총리이자 대통령 권한 대행이 왜 만나나? 일 없다.
여기저기 매수하느라 대장동, 백현동, 금고 바닥나겠네. 준공에 급전도 땡기겠네. <laughs> 어, 그렇고요. 어, 총리는 관세 압박, 산불 이재민 대책, 헌재 재판관, 후임 선임 등 바빠서 시간이 없다. 어, 협박당하기도 싫고 꺼져, 이런 거 있고요. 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내란 선동자를 만날 수 없겠지. 에, 내란 선동자와 접촉하면 또 탄핵될 빌미를 줄 텐데 에, 아, 만날 가치조차 없다. 조폭만도 못한 민주, 민주당 헛소리 말고 어, 들을 게 없다. 어, 당장 사라져라. 어, 정말 생긴 것하고는 꼴값을 뜬다라는 게 이런 것이었, 것이었어. 이런 식으로요. 전부 다 어, 이미 이재명의 그 의도를 간파하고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탄핵 추진하고 다른 한쪽은 대화조차 하지 않는다고 선동하고 완전 꽃놀이패를 어, 쥐고 있는 듯. 민주주의 체제가 저런 사악한 자들의 손에서 악랄한 도구로 이용되고 있구나. 자, 이분도 뭐 알고 있는 것처럼요. 지금 우리나라 권력은 대통령이 보통 권력이라 그러잖아요. 대통령이. 근데 실질적인 이 탄핵권을 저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국회가 이 정도로 힘이 센 줄을 뭐 잊고 있었던 거죠. 그걸 느끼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 팔칠 헌법의 권력은 국회 쪽으로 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없어요. 법안 만들어 오면 거부권 행사하는 것밖에 없다니까. 그런데 그것도 숫자에서 말이죠. 저들이 어쨌거나 이백일 석을 만들어버리면은, 이백 석을 만들어버리면은 대통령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게 탄핵이 된 그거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대통령에 대한 것만 이백 석이지 나머지, 나머지는 대부분 백오십일 석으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이 탄핵권은 대통령 외에는 전부 백오십일 석으로 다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헌법재판소 상황은 아, 굳이 따지자면 이재명이가 지금 칼자루를 쥐고 있는 겁니다. 여차지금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들 날려버린다니까? 정영식, 김복형, 조한창을. 그러면은 여기 이 사람 세 명 날려버리면 이게 뭐 선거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모든 그 계류된 그 재판이 거기도 몇만 건 있더라고. 헌법재판소도 이, 이 사이에 있는 재판 건수가 뭐 몇만 건 있더라고요. 거기. 그 전부 다 그냥 잠자는 겁니다. 수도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사건은, 이 건은 그야말로 너무도 복잡합니다. 아, 그렇지만 전체, 전체적으로 흐름은 상당히 이제 바뀌고 있는 것은 맞고 말이죠. 국민혁명의 분위기가 지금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도 그전과는 다르죠. 요즘은요, 지금 똘똘 뭉쳐서 싸우고 지금 있는 모습도 보이고 지금 어, 나름대로 이재명을 저지하기 위해서 총력을 경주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조중동도 힘을 보태고 있고요. 해볼만 합니다. 이대로 가면은 최후에 웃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되겠죠. 자, 윤 대통령이 직무 복귀 후에 할 일도 많은데 말이죠. 자, 아무튼 이재명이가 본인도 지금 굉장히 다급하고 지금 어, 코너 몰렸다라는 증거가 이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이대로 조금만 더 버티면은 어, 승리는 우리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